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부터 배울 단어는 동아시아 문화의 형성과 확산입니다. 교과서는 62페이지고요. 여기서 배울 내용은 이제 동아시아 문화가 우리를 포함한 중국과 일본 이 지역을 다 동아시아라고 하는데, 이러한 문화가 어떻게 형성되고 또 어떻게 확산되는지 그 과정을 배우겠습니다. 일단은 중국을 중심으로 봐야 되는데, 중국은 이제 한나라 이후에 중국을 한족이라 그러죠. 그리고 그 북방에 있었던 유목민족의 문화가 융합이 되면서 또 이제 새로운 문화가 또 만들어지게 됩니다. 후한이 멸망한 이후에 이렇게 나오죠. 우리가 예전에 배웠었는데, 한나라가 이렇게 멸망한 다음에 잠깐 신이라는 나라가 있었죠. 신이라는 나라가 있었고, 이 신이 또 왕망에 의해서 너무 급진적인 정책을 하다가 망한 다음에 광무제가 세운 나라가 후한 정권이라고 했죠. 이 후한이라는 나라는 이때부터 춘추전국 시대 이후에 농업이 발달하면서 호족들이 굉장히 등장을 했고, 후한 정권에서는 호족이 굉장히 성장했던 시기이기도 하다라고 그때 예전에 설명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후한 이후에 후한이 이제 환관이나 아니면 외척 간의 갈등으로 결국 권력이 약해지고, 호족들도 득세해진 과정에서 황건적이라는 세력이 등장한다고 그랬죠. 황색 두건을 쓴 도적대들, 이들이 어떤 주술과 연결이 돼서 이제 후한을 굉장히 혼란스럽게 했는데, 지방에 있던 호족들이 들고 일어나서 결국에는 후한이 멸망하고 그 호족 세력들이 나라를 세웠는데, 위촉오, 조조가 세운 위나라, 촉나라, 오나라, 촉은 유비, 오는 손권 또는 손견, 손책, 이런 사람들이 이제 나라를 세웠는데 이 시대를 삼국시대라 그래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위나라가 촉이라든지 오나라를 다 제압하고 자기가 이제 진이라는, 나중에 이제 진이라는 이름을 국호를 바꾸게 되는데, 이때 당시에 북방에서 유목민족이 쳐들어옵니다. 흉노가 원래 있었죠. 흉노, 선비, 저족, 갈족, 강족, 요런 5개의 오랑캐, 오랑캐 호자를 써서 이걸 오호라고 하거든요. 그리고서 그 나라 사람들이 16개의 국가, 이 유목민족이 세운 13개 국가, 또 한족이 또 잠깐 세워요, 나라를. 그래서 합쳐서 16개의 국가에서 5호 16국이 있었고, 진은 남쪽으로 내려가요. 그러고서 동진이라는 나라를 세웁니다. 여기는 한족 국가죠. 그러고서 선비족 가운데 선비족이 결국 나라를 세우는데 그게 바로 북위입니다. 북쪽에는. 그래서 이렇게 그 이후 이제 한족이 세운 나라가 송, 제, 양, 진, 송나라, 제나라, 양나라, 진나라가 이어진데 요걸 합쳐서 남조 국가. 그리고 북쪽에는 이 북위 이후에 북위가 또 동이와 서이로 나눠지고 동이는 다시 북제로, 서이는 북주로 이어지는데 이렇게 북쪽에 있었던 여러 국가. 그래서 이거를 남북조 시대라고 하고요. 합쳐서 그냥 위진 남북조 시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네, 다시 교과서로 가시면, 그래서 교과서에서도 후한 이후에 위촉국으로 분열되었는데 진이 다시 통일을 한다. 그런 과정에서 흉노를 비롯한 유목민족이 화북, 그러니까 중국의 북쪽을 화북이라고 하거든요. 여러 민족을, 여러 나라를 세우는데 요거를 5호 16국이라고 한다. 이 과정에서 진은 강남으로 남쪽으로 내려가서 동진을 또 세웠다. 그리고 북쪽에서는 선비족의 북위가 화북을 통일을 하고 동진은 그 이어서 송제, 양진, 동진에 뒤이어 여러 한족 국가가 세워지는데 이렇게 남조의 여러 국가, 북조의 여러 국가, 이걸 남북조 시대라고 하고 한꺼번에 위진 남북조 시대라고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흐름은 좀 알고 계시면 되고요. 특히 이때 당시에 화북을 통일한 북위라는 나라의 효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 적극적으로 이 한족의 문화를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선비족의 복장과 언어를 금지하고 한족과 결혼을 하는 장려하면서 한화 정책을 펴요. 그래서 유목민의 문화와 그리고 한족의 문화가 융합된 호한 융합된 문화가 이때 만들어진다. 그래서 이때 대표적인 문화가 요런 것들이 있죠. 여기 한족의 문화는 또 북방민족의 문화를 또 받아들이고요. 또 북방민족의 문화는 한족의 문화는 또 북방민족이 또 이렇게 반환 섞이게 되거든요. 북방민족은 한족의 언어와 의복이라든지, 그러니까 한족의 언어와 문화를 북방민족이 또 받아들이고, 또 북방민족의 문화였던 의자와 침대, 염소의 양을 먹는 것도 한족이 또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호한 융합된 문화가 이때 당시에 나타나게 된다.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시나요? 예. 그래서 밑에 요 지도도 잘 보시고, 아, 지도가 아니라 요 연표도 그냥 보시면 되고, 결국에는 여기 수나라가 다시 재통일을 합니다. 예. 그리고 다음 장에 가보시면 또 하나 위진남북조 시대의 그 사회는 이때부터 이제 어떤 관리 선발 제도가 나옵니다. 이 동아시아의 원래 기본적인 관리 선발 제도는 과거제가 있었죠. 근데 그 과거제 이전에 구품중정제라는 걸 실시합니다. 구품중정제는 기본적으로 추천제도예요. 추천제도. 시험은 처음부터 본 건 아니고 지방에 어떤 덕망 있고 재능 있고 평판도 괜찮은 인재를 9등급으로 평가해서 중앙에 추천하는 제도를 구품중정제라고 했는데, 아무래도 추천을 하다 보면 지방에 좀 유력자 가문의 어떤 자제들을 보통 추천을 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때 당시 지방에 있었던 호족들이 추첨하게 되고, 그 추첨한 사람들이 다시 중앙에 올라가서 중정관, 그러니까 이런 관리를 선발하는 그 책임관이 되는데, 그들은 다시 또 호족을 또 추천하게 되면서 이들이 중앙관직을 독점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들이 하나의 그 글로서, 관리로서 하나의 그 뭐 세력화된다, 또는 이런 하나의 그런 집단이 된다. 그래서 이걸 문벌이라고 해요. 문벌. 돈으로서 세력화된다는 거를 재벌이라고 하고, 이런 관리나 문관직을 중심으로 해서 태어날 때부터 이들은 아예 나중에는 중앙관직을 독점하는 하나의 카르텔을 가진 집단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문벌 귀족 사회가 형성됐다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런 귀족 사회에서, 그래서 위진남북조, 특히 남북조 시대 때 이런 귀족 사회로 인해서 전체적으로 귀족 문화가 발달하게 됩니다. 북조에서는 약간은 좀 소박한 기풍이 더해지면서 한문화가 약간은 좀 그렇지만 남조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귀족 문화가 발달하게 되고, 또 하나 속세를 떠나서 자연에서 살 거야 라는 청당 사상도 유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이 남북조 시대 때 또 불교 문화가 유행을 해요. 그래서 불교 관련된 석굴 사원도 만들어질 거고요. 이런 대승불교가 또 나타나게 되면서 또 하나 노자, 그러니까 도교가 이때 발달해서 이런 민간 신앙인지 신선사상, 그래서 도교라는 게 또 성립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나요? 네. 일단은 여기까지 보겠습니다.